하나님께서 어제 말씀에서 왼손잡이 사사 에훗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또다시 악을 행하게 되고 결국 가나안 왕 야빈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성경은 당시의 상황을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사사기 4장 3절 말씀에 야빈 왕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강력한 무기인 철병거 900대 앞에 이스라엘은 아무런 저항을 할 수 없었고 20년 동안 극심한 고통에 시달렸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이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부르짖기까지 20년의 시간이 걸렸다라는 것입니다. 20년은 고통을 당하는 기간이면서 동시에 기도가 끊어져 있었던 그러한 기간이기도 했다라는 것인데요. 우리 성도님들, 기도의 시간이 길어지면 문제가 해결되는 시간은요, 그만큼 짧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기도의 시간이 짧아지면 그만큼 우리의 인생의 문제는 점점 더 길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시간 우리가 새벽을 깨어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기도를 시작하는 오늘 하루의 삶 속에 연약한 우리를 도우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철병거 900대와 같은 그런 문제도요, 기도하는 사람을 결코 이겨낼 수 없습니다. 그렇게 믿으시나요? 네, 오늘 하루 기도의 능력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본 말씀 4절에 그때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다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백성을 구원할 사사로 여선지자 드보라를 세우십니다. 그녀는 군사 전문가가 아닙니다. 왕도 아니고 권력가도 아니에요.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일 뿐이죠. 하나님은 남성과 여성을 구분하지 않으십니다. 연약한 자와 강한 자를 상관하지 않으시고 부유한 자 혹은 가난한 자를 차별하지 않으세요. 히브리서 11장 31절 말씀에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멸망하지 아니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라합의 직업, 매춘 여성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그녀의 과거에 대해서 아무런 문제도 제기하지 않습니다. 아마 우리라고 한다면 달랐겠죠. 어떻게 저런 사람을, 어떻게 자격도 안 되고 조건도 안 되는 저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하실까? 다만 하나님은요, 하나님 편에 서기로 한 그 선택을 믿음으로 인정하십니다. 과거가 어땠든 그의 모습이 어떻든 상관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그녀의 이름을 믿음의 족보에 기록하시죠.
사람은 사람의 과거를 봅니다. 세상은 우리의 환경에 주목해요. 어디 출신이었고 또한 어디를 다녔는지, 얼마나 가졌는지, 누구와 가까웠는지, 이런 눈에 보이는 것을 통해 또한 지금까지의 흔적을 통해 그 사람의 삶을 평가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은요, 항상 자신의 부족한 모습 또는 연약한 부분을, 약점을 감추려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치명적인 과거의 실수를 덮어버리려고 해요. 실패했던 사건을 깨끗하게 세탁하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가 아니라 지금 나의 모습, 특별히 나의 믿음이 어떠한지에 주목하세요. 우리는 내가 세상에서 또한 사람들에게 어떻게 기억되느냐를 신경 쓰지만 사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내 삶을 어떻게 기록하셨느냐가 중요합니다. 본 말씀 5절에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았다라고 기록합니다. 백성들은 드보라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종려나무 아래에서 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물론 드보라는 전문 법조인이 아니죠. 그런데도 백성들은 드보라에게 일상에서의 문제를 털어놓고 도움을 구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드보라가 말씀대로 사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또한 말씀을 선포하며 말씀의 지혜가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1장 8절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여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순종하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할 때 우리의 인생의 길이 안전하고 또한 형통할 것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십니다. 말씀이 없는 인생은요, 항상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기가 굉장히 쉬워요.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마음을 빼앗겨서 이리저리 흔들릴 때가 참으로 많이 있죠. 물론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진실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진리가 될 수는 없는 것이죠. 세상의 방법이 나를 괴롭히는 그 문제로부터 지금 당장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시적인 정답이 될 수는 있겠지만 그 문제 자체를 해결할 수 있는 인생의 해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요, 상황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뜨거웠던 사람의 마음도 결국에는 달라집니다. 영원할 것 같은 젊음도 건강도 시간이 흐르면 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상한가를 치던 주식도 또한 부동산도 결국에는 이리저리 떨어지고 때로는 사라지고 잊혀지게 돼요.
하지만 이 세상에 유일하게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이사야 40장 8절 말씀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유행이나 흐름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일시적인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인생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는 안전한 길을 걸을 수 있는 것이죠. 드보라는 굉장히 평범한 여성이었습니다. 하지만 말씀으로 살아갔던 인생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었고 또한 사람들에게도 인정받고 존중받을 수 있었어요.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말씀을 의지할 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은요, 세상의 빛처럼 소금처럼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매 순간 말씀의 은혜를 의지하며 말씀의 지혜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 말씀 7절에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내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드보라는 이스라엘 군대를 이끌던 바락을 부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거예요. 군사들을 이끌고 전쟁터로 나가면 반드시 이기게 하시겠다라는 그러한 내용이죠. 비록 군사훈련을 받지 않았고 혹은 전문적인 기술과 경험도 없었던 드보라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험난한 전쟁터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그녀와는 반대로 10,000명의 군사들을 통솔하던 바락은요, 주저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돼요. 철병거 900대를 상대해야 하는 이 바락의 심정을 어느 정도 이해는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무모해 보이는 전쟁이거든요. 결과를 예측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20년 동안 철병거 900대를 상대하지 못했는데 하루아침에 어떻게 승리할 수 있겠어요? 하지만 하나님께는 계획이 다 있었죠. 일단 이끌어내면 내가 이기게 할 거야. 우리 역시 이런 큰 문제 앞에서는요, 흔들리고 갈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드보라는 담대하죠. 오히려 바락을 설득하고 권면해서 그와 함께 전쟁을 승리로 이끌게 돼요. 왜냐하면 드보라에게는 승리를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광야길을 걸어갔던 출애굽 1세대는 변덕이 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기적을 만나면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문제를 만나면 하나님을 원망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들의 이러한 영적 조울증은 무려 40년 동안이나 계속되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세요. 우리 같았으면 아유, 이것들 너네 마음대로 해라, 난 더 이상 포기다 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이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출애굽기 3장 12절 말씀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내가 한 약속을 지키지도 못하고요. 심지어 내가 어떤 약속을 언제 했는지 기억하지 못할 때도 참 많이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사소한 약속마저도 기억하시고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광야 생활 40년 동안 수많은 위기와 문제가 있었지만 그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셨어요. 백성들과 광야를 함께 걸으셨고 그들과 함께 싸우셨으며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셔서 결국 약속한 바를 이루셨습니다. 평범한 여성이었던 드보라가 철병거 900대를 상대하는 것은 분명 무모한 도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승리를 약속하셨기 때문에 철병거 900대가 문제가 아니라 9,000대였을지라도 드보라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강함은 내가 무엇인가를 가졌기 때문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할 때 허락됩니다. 우리의 담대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에게 허락된 인생의 길을 묵묵히 걸어갈 때 현실이 되는 것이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바락과 같은 두려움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철병거 900대가 없기 때문에 오늘의 삶이 불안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내가 상대해야 하는 강력한 문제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약속하셨죠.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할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거예요. 오늘 하루 예상하지 못한 상황과 또한 우리가 쉽게 감당하기 어려운 삶의 문제가 우리의 마음을 이리저리 좌로나 우로나 흔들려고 할 때 최후 승리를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승리의 길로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드보라와 같은 사람들이죠. 굉장히 평범하고 또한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이 존재해요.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갈 때 우리의 평범함은 하나님의 약속과 뜻을 완성하는 특별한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강하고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라. 주님은 오늘도 이 약속을 반드시 지킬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우리의 삶 속에 아름다운 믿음과 승리의 흔적을 남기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와 축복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기도하겠습니다.